형 방패 펴고 다녀.
Hostage acquired. Move out.
어? 인질을 확보했다고?
Hostage no longer secure.
어?
뭐야?
뭐야?
Extraction successful. Good work.
누가 구출했어?
누가 확보했어?
뭐야? 장난 아닌데?
인질 구출해버렸네.
언제? 아니 안에 아무도 없었어?
이쪽에 블리츠.
잡았어 블리츠.
하나 잡았어.
블리츠 잡았어.
Nice. 퓨즈인가 그럼 저거?
아니 블리츠 방금 잡은 거라서 맞을 거야 아마.
뭐 또 하나 잡긴 했다.
Nice.
아 까비.
죽여, 죽여.
애쉬 있어?
오케이.
애쉬 잡음. 신문약.
OpFor last op standing.
오, 예.
좋았다.
OpFor eliminated.
퓨즈인데?
Hostage is hit.
어?
어?
Hostage was KIA.
어? 퓨즈가 죽인, 아니, 제가 죽였네.
인질 죽여서 끝났네. 퓨즈는 아니야.
어.
아! <laughs>
<laughs> 다리만 보고 사람인 줄 알았구만.
아이 개꿀 때렸다.
뭐, 이겼으니 됐지.
에휴, 이겼으면 됐지.
Nice.
기령 1등.
Hostage secured.
아!
Initiate extraction.
왜?
인질 확보.
아, 죽었다.
와, 와, 머리 맞았죠?
까비.
아, 됐다 이거.
OpFor last operator. Secure the hostage.
왜 놓쳤어?
있어서.
괜찮아. 내가 보고 있거든?
한 놈 잡으면 끝인데? Nice.
오케이, 좋았다.
OpFor eliminated.
아, 족보하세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형 왼쪽 봐.
왔다 해.
너 둘 잡아야 된다.
큰일 났는데?
아, 그냥 숨어있다 잡으면 돼. 움직이면 안 돼.
형 조준해놔.
조준해놔야지. 그러고 있어.
오! 아니? 좋았다.
OpFor last stop standing.
형! 또 온다. 왼쪽에 또 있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왼쪽에 또 있다.
아니야, 조준하고 있어. 그냥 있어. 괜찮아.
아, 근데 위치 들켰을 것 같은데.
그니까.
이기면 돼. 위치 들켜도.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대기빵 한 사람이 이겼다.
오!
Down to 15.
오!
OpFor eliminated.
샤샤!
Mission successful.
일단
좋았다.
위험했다.
개 재밌는데? <laughs>
그거 알리바이가 던져보는 것 같은데 그냥? 아니면 팀에 알리바이가 있어서 저렇게 뜨고.
어?
어?
Hostage was KIA.
뭐야?
저 일부러 저런 거 아니야?
인질 죽였어. 인질 죽였어.
왜 트롤했지?
그냥 죽였네.
뭐야? 뭐 트롤 있을
뭐야?
아, 기령이 맨날
법하지.
기령 1등.
MVP요.
아, 충성충한테
One
어, 뭐야, 난 뭐야?
죽었어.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난 왜 죽었어?
뭐야. <laughs> 준성이 형이 팀킬 했는데?
쏘리.
어?
아, 뒤에 있어. 내 뒤에.
어? 아니야, 오닉한테 죽었는데?
<laughs>
저 형 오늘 재호 형 두 번 죽이는데?
아니야, 이거 근데.
원래 그런 게임이야.
어후.
어?
뭐야?
Team kill, team kill.
좋았다.
라이온 맞나?
응. 핑카나 라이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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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Eliminated.
까비.
와.
Successful.
어우, 위험했어. 와, 씨. 저 목 따다가 뒤질 뻔했네.
응. 어, 뭐야?
어?
어디서 죽었지? 쟤 P1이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아, 어디야?
어허.
possession.
미라 아직 살아있거든?
아, 잡았어?
어, 잡았어.
네.
Op 4 last stop standing.
하나 남았다. 피자추.
샤샤.
와, 머리, 와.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좋았다.
뭐지?
얘네 안 오는 거 아니야?
어? Wow! 한 명 기절시켰는데 나 튀었어.
와, 이걸 진다고?
한 명 잡음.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어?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여기다 까는 것 같은데?
끝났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Nice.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Mission successful.
잠깐만, 나 총알.
좋았다.
와, 이거 끝내.
아, 어우성이야. 진짜 재미없어.
기령 1등.
아휴.
내 위치가 발견됐다는데?
한 명 잡음.
Wow.
아, 이거.
멋진데?
좋았다.
One Op 4 remaining.
아, 힘들다. 세 명 잡음.
끝난 거 같은데?
Nice인데? 어이!
아! 글라즈가 있네.
아, 시간 진짜 애매하다. 시간 진짜 애매하다. 큰일 났다.
졌는데? 지금 해야 되는데?
One Op 4 remaining.
기령 그냥 해. 해체.
Bomb defusing device is
했는데?
Nice!
disabled.
아.
오, nice.
이유! 어, 안 죽어? 어이가 없네.
어, 이거 높네?
잡았어?
잡았어. 저 벽장 너머에 있다. 여기도 있네. 요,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굴뚝에.
오케이.
두 명 있어, 두 명.
잡았어.
Nice.
잡았어.
Nice.
형, 나 지켜줘.
와!
폭탄 설치하게 나 지켜줘.
잠깐만, 잠깐만.
됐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오케이.
이겼는데, 이거?
스모크 2, 3.
야, 왔다, 왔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나 죽었어!
그럴 수 있지.
우리 바로 거기 있다, 기령아. 너 왔던.
오케이.
4 last operator standing.
잡았어. 한 명.
Nice.
좋았다.
Op 4 eliminated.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laughs>
너무 동화돼 있어, 맵이랑.
아, 이번엔 정재가 좀 1인분 했다.
기령 1등.
좋았다.
아, 또 어우성이야.
어우성이네.